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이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성전자 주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삼성전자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분석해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는 명실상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이죠. 반도체, 스마트폰, 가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삼성전자의 주가 당연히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 대상일 텐데요. 주가 전망을 논하기 전에 먼저 삼성전자의 현재 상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는 고공행진 중이지만 이전에 반도체 업황 부진, 금리 인상, 환율 변동 등 여러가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악재 속에서도 삼성전자는 꾸준한 기술 투자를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 주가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강력한 실적 기대입니다. 에이아이 수요 확대로 메모리 가격 급등 및 공급 부족 현상이 지속되며 반도체 부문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한 증권사들은 이천이십육 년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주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디램 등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크게 오르며 수익 확대에 도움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둘째, 에이아이 및 에이치비엠 성장 모멘텀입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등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 제품 수요가 강세를 보이며 향후 점유율 확대 기대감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기술력이 주가 re-rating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셋째, 외국인 및 기관 투자 유입입니다. 외국인 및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관심이 높아지는 것도 주가 상승을 뒷받침합니다. 외국인 자금 유입이 강세장 분위기를 만들었으며 자금이 들어오는 종목은 주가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삼성전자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고 국내 및 해외 애널리스트 예상 평균 주가는 십삼만 오천 원에서 십사만 원 사이이며 높게는 십칠만 오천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증권사 리포트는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으며 평균적으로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는 평가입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본인의 판단에 따라 결정해야 합니다. 기업의 재무상태, 기술력, 시장 전망을 꼼꼼히 분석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작은 길잡이가 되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빠이 주린이.